예, 여러분들의 열정과 소통 그리고 재미와 의미의 온도를 쭉 높여드립니다. 백도씨입니다. Yes! Up! 빽스쿨 게임을 설명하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바로 말하지 않아도 통한다. 바로 시간 맞추기 게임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하면은 엄청난 명언이 있지요. 바로 벤자민 프랭클린의 <laughs> 시간은 금이다. 전혀 관계없어요. 여러분, 바로 시간 맞추기 게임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언어적으로 얼마만큼 소통이 되는지, 목표의식을 갖고 얼마만큼 정확하게 이 시간을 맞추는지 궁금하시죠? 어떻게 진행될까요? 궁금하시면 백도씨와 함께 가시죠. 자, 시간 맞추기 게임은요. 자, 목표 시간을 설정을 합니다. 만약에 칠 초라는 목표를 갖고 우리가 칠 초 되는 시점에 구호를 외치게 합니다. 구호는요, 팀별 구호 일 점엔 일, 이 점엔 이 이런 방식으로 진행하시면 돼요. 결과적으로 칠 초 되는 시점에 제가 스탑워치를 멈춥니다. 이 시간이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를 최대한 줄인 팀이 우승팀입니다. 만점은 뭘까요? 칠 점 영영이 되겠죠. 자, 이런 방식으로 진행하시는데, 자, 여러분, 그러면 말하지 않아도 어떻게 우리가 소통을 할까요? 백도씨가요, 여러분께 꿀팁 한번 드려볼게요. 자, 이런 방식으로 이런 사례를 이야기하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팀들은 손을 잡고요, 손을 흔들면서 말하지 않아도 이 텀을 계산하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 칠 초 되는 시점에 손을 올리면서 구호를 외치면 되겠죠? 네, 두 번째 꿀팁은요, 게이지 올라가듯이 손을 잡은 상태에서 하나, 음, 셋, 넷 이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 대 시점에 구호를 외치면 되겠죠. 그러면 시간이 스탑하게 됩니다. 이 시간이 우리 팀의 결과. 자, 세 번째 방법은요, 손 안 잡아도 돼요. 한 사람에게 집중을 합니다. 이 사람이 어떤 방식을 통해서 아마 셀 겁니다. 세고 이 사람이 뭔가 신호를 주면 다 같이 구호를 외치는, 한 사람에게 엄청난 부담을 줄 수 있는 그런 팁도 있습니다. 자, 되셨죠? 자, 이런 방식 이외에 뭐 다양한 방식들이 있고요. 또 창의적인 방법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회의 시간을 통해서 요게 도출될 수 있도록 이런 꿀팁을 좀 드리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백문의 불여일견 백도씨가 교육 현장에서 진행했던 영상 여러분 보시면 아마 이해가 너무 빠르실 거예요. 함께 보러 갈까요? 함께 보시죠. 넘어가요. 시간 맞추기 미션 우리 팀부터 보겠다. 어디입니까?
리얼리? 오케이. <laughs> 좋습니다. 삼 조 가보도록 할게요. 삼 조를 위해서 응원의 박수 부탁드려요. 네. 기회는 딱 한 번입니다. 자, 준비 시작하면 시작 체크하시고 구호 나오면 멈출 겁니다. 이게 결과예요. 알겠죠? 자, 오케이. 준비. 오, 리액션 좋아요. <laughs> 시작. 어, 깜짝이야. 이거 누가 센 거예요? 그렇군요. 네. 칠 점 삼사입니다. 괜찮, 괜찮, 괜찮아요. 어, 네. 요걸로 일 등한 팀 많이 봤어요. 예, 근데 다른 팀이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알겠죠? 자, 어느 팀 갈까요? 어느 팀 갈까요? 세 개 팀 중에 하나, 둘, 셋 선택해 주세요. 사 조. 사 조. 어, 네. 아, 즐겁게 우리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어요. 이게 너무 좋아요. 준비. 화이팅! 시작! 칠 점 일팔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대박! 칠 점 일팔 플러스 영 점 일팔이 되겠습니다. 잘했습니다. 현재 일 등 바로 사 조고요. 두 개 팀 남았습니다. 어느 팀 갈까요? 자, 여러분 예시 영상 잘 보셨죠? 네, 백도씨가 이런 분위기에서 진행이 됩니다. 어떻습니까? 정말 심플하죠? 그러면서도 재미있어요. 몰입도 장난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통을 하기 위해서 회의를 합니다. 그 안에서 마음을 열겠죠. 아이스 브레이킹 효과 분명히 있습니다. 강의하실 때 스파 게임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선생님들, 아이들 집중 안 될 때 이게 집중력을 좀 도모하기 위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어마어마한 곳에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장소에서 대상자에 관계없이 여러분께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정에서 될까요? 됩니다. 아이 둘 놓고 하시면 되잖아요. 재밌겠죠? <laughs> 네. 자, 그러면서 뭔가 교감도 되고요. 팀워크도 맞출 수 있는 바로 시간 맞추기 과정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정말 재밌죠? 여러분, 이 영상이 정말 유용하다, 아, 쓸모있는 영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저때꾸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백도씨의 시그니처 멘트로 마무리합니다. 다같이 Yes! 땡기면서 up! 저때꾸알. <laughs> 네.